이 시간은 사도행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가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누가가 쓴 성경의 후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단절된 이야기가 아니라 연속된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은 구약에서 증언하던 예언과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에서 복음으로 성취되고, 사도행전은 예수 그리스도에서 성취된 복음이 교회를 통해서 성령에서 땅끝까지 전파된 역사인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구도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예루살렘 지역을 중심으로 사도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를 근거지로 하여 유대인을 대상으로 활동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바울 사도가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하여 안디옥 교회를 중심으로 이방 지역의 이방인을 대상으로 활동한 내용입니다. 사도행전을 살펴볼 때 두 가지 특징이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첫 번째 특징은 복음은 가르침을 통해서 전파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일을 가르침으로 시작해서 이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는 바울이 로마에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는 말로 끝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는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 가르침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의 두 번째 특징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복음이 전파되지 못하도록 대적의 극심한 방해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사 장 삼 절을 보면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옥에 가둔 것입니다. 오 장 삼 절에서는 아나니아 삽비라를 통해서 사단이 역사에서 신생 초대교회를 부패시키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 장 이 절을 보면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교회가 성장하자 사단은 사도들을 통해서 말씀이 전파되는 것을 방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칠 장에서는 스데반의 순교가 일어나고 팔 장 일 절에서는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삼 장에서 루스드라에서 바울을 돌로 쳐 죽이는 역사가 나타나고 십육 장에서는 빌립보 감옥에서 바울 일행이 옥에 갇히게 됩니다. 십칠 장에서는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유대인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바울 일행이 도망가게 되죠. 십구 장에서는 에베소에서 은장색 데메드리오의 주동으로 소요가 일어나고 예루살렘에 돌아온 바울 일행이 예루살렘에서 붙잡힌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십칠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바울을 로마로 보내려고 하는데 사단은 유리굴라를 통해서 바울 일행이 타고 가는 배를 파손시키는 것입니다. 이십팔 장에서는 겨우 목숨을 부지하여 멜리테 섬에 상륙한 바울에게 독사의 공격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죠. 이것은 바로 복음이 전파되지 못하도록 사단의 방해 역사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로 실패하는 일이 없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구속의 사역은 성부에서 계획되어지고 성자에서 성취되었으며 성령에서 적용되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성부에서 계획되고 추진되어 내려온 것이 구약성경이라면 성자에서 성취되는 것이 복음서이고 성령님에 의해서 적용되어 나가는 것이 사도행전과 서신서들입니다. 그러므로 구약시대는 하나님께서, 신약시대는 그리스도가, 교회시대는 성령님이 주도적 역사를 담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마지막에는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아버지께서 약속한 것이 임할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셨는데 사도행전에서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아버지의 약속한 것은 곧 성령을 기다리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일 장 팔 절에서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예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일을 각 사람에게 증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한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한 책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께서 주도적으로 이루어 나가시는 성령 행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는 오순절 때 성령이 임합니다. 그리고 레위기 이십삼 장에서 예언한 대로 초대교회가 탄생한 것입니다.
이제 복음은 교회를 통해서 성령에서 땅끝까지 전파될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행전의 역사인 것입니다. 사도행전에서 나타난 복음 전파의 경로를 보면 일 장 팔 절에서 말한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장 사십일 절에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고 구원받고 세례를 받은 사람이 삼천이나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령 강림으로 탄생한 시작의 교회, 곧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육 장 칠 절에서는 사도들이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쓸 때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왕성해짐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스데반의 일로 빌립이 사마리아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고 구 장 삼십일 절에서는 사울의 회심과 결부하여 말씀의 세력이 온 유다와 갈릴리와 사마리아까지 확장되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일 장 이십일 절, 이십 절을 보면 스데반의 일로 유대 지역을 벗어나 최초의 이방 지역인 안디옥에 믿는 이방인들이 생겨나고 이방인의 첫 번째 교회인 안디옥 교회가 탄생하여서 세계 선교의 본거지가 될 안디옥의 교두보를 확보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이 장에서는 헤롯이 교회를 핍박하지만 하나님은 헤롯을 벌레에 먹혀, 먹혀 죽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흥하여 더하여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장에서는 드디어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하기 위해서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공식적인 세계 최초의 선교사로 파송한 것을 보게 됩니다. 십오 장에서는 이방인 복음 전도의 걸림돌을 제거하기 위해서 소집된 예루살렘 공회의가 나타납니다. 이 회의를 통해서 이방인이 구원을 받는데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된다고 결정하였습니다. 이 결정은 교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회의였고 결정이었습니다. 만약 이 결정이 없었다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막혀버렸을 것입니다. 바울은 삼 차에 걸쳐 선교여행을 통해서 갈라디아 지방, 빌립보, 데살로니가 지역, 고린도의 교회가 생겨나게 되고 마침내 에베소에서 주의 말씀이 힘있고 흥하여 세력을 얻으니라고 말씀합니다. 드디어 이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는 로마에서 복음이 마침내 로마에 입성한 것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일 장 팔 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성령님께서 오셔서 예루살렘으로 시작해서 유다와 사마리아와 안디옥과 에베소를 차례로 정복하고 당시 세계 중심지였던 로마의 십자가의 군기를 꽂기까지 복음이 전파되고 확장되어 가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마지막은 로마에 입성한 바울의 초라한 성경 공부, 공부의 모습을 소개함으로 끝맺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소박한 성경 공부가 나중에 로마를 변화시키는 큰 힘이었습니다. 사도행전은 로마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으로 끝나고 있지만 오늘도 사도행전의 역사는 계속 진행되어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